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 보시면은 쥐똥만큼 올라갔습니다. 현재 가격 팔천오백팔십삼 불. 자, 쥐똥만큼 올라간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락형 쐐기 채널에서 탈출하려다 맞고 엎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약간 좀 아쉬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모든 알트코인들 약간 횡보 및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 dominance는 어제와 동일합니다. 육십오 점 구 퍼센트. 자, 본격적인 소식 전달에 앞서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이란의 시위대들이 이란의 중앙은행 한 지부에 불을 싸지른 그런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이에 발끈한 이란 정부, 이란 전체의 인터넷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화가 나와가지고 시위하러 몰려나온 모습인데요. 자, 국가가 사람들의 정보를 차단하기 위해서 인터넷을 끊어버리는 그런 사상 초유의 사태. 장난이 아니죠, 이제. 아무튼 분개한 이란 시민들 나와서 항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 베네수엘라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 이번에는 그들의 암호화폐 페트로를 베네수엘라의 퇴직자들 혹은 연금 수령자들에게 크리스마스 보너스로 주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 같은 경우는 이 페트로의 상용화를 위해서 열심히 애쓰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작년에 나온 시민들 인터뷰에 의하면은 많은 시민들이 페트로를 신뢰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 마두로 대통령이 페트로의 가격을 지 멋대로 올렸다가 내렸다 하는 모습이 드러났기 때문이었죠. 이 베네수엘라에 사는 시민들만 불쌍합니다. 자, 그 다음에 터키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에 스테이티스티카의 이천십구 년 글로벌 소비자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터키 사람들의 약 이십 퍼센트가, 터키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 암호화폐를 이해하고 있으며 직간접적으로 접촉한 적이 있다라고 보도를 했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이십 퍼센트는 조사에 포함된 국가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하고요. 터키는 이미 암호화폐 리딩 국가로 자리 잡은 상태다. 또한 터키 대통령은 이천이십 년 디지털 리라화 테스트를 마치겠다고 선언했으며 터키 내에서 암호화폐는 더욱 대중적인 개념이 될 것이다 라고 그들은 평가를 남겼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페트로도 그렇고 디지털 리라화도 그렇고 각 국가들이 디지털 화폐를 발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스텔라의 공동 창립자인 제드 맥켈럽은 최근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인터넷 머니를 보유하기보다는 법정 화폐를 토큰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물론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 되는 데서 오는 이점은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여기 한 가지 전제가 붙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화폐를 발행을 하든 뭐시기를 하든 지 멋대로 계속해서 찍어대서는 안 되겠죠. 지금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계속해서 화폐를 발행을 해내고 있는데요. 금이라든지 기타 자산이 연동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무자비하게 발행해내는 화폐들은 가치가 결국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일 년 전이었습니다. 크레이그 라이트는 이런 발언을 한 적이 있는데요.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의 수정이 불가능한 중대 결함을 내가 공개할 것이다. 내가 이 결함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게 되면 사실상 두 코인은 사망하게 될 것. 또한 이 중대 결함은 이천십칠 년 출시된 세그윗 업그레이드와 관련이 있다. 그런데 아직까지 꿀먹은 벙어리죠. 자기가 한 말조차 지키지 않고 있는 짭토시, 날이 갈수록 그 신용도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촉새 같은 놈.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의 개발자 팀 베이커가 이야기합니다. 이스탄불 하드포크를 위한 testnet이 린캡이 testnet 최신 버전에서 가동된 상태다. 이를 통해서 이스탄불 하드포크를 위한 준비는 마쳐진 상태다. 그에 의해서 비탈릭 부테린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더리움 이 점 영이 출범하게 되면은 이더리움으로 되돌아오는 디앱들이 늘어날 것이다. 이더리움 이 점 영을 통해서 디앱들을 다시 이더리움으로 불러들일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제 두 달 남짓 남았는데 이더리움 이 점 영 업그레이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부디 미뤄지지 않고 성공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 미국 씨에프티씨의 개소리가 있었죠. 멍멍하면서 이더리움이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증권으로 봐야 된다라는 헛소리, 제발 좀 제대로 정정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좀 암호화폐 시장에 혼란 좀 그만 줬으면 좋겠습니다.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개판을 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더리움 소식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닉 파텔은 이더리움이 곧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을 남겼는데요. 그는 이더리움 달러 차트를 보면은 가격이 눌린 상태로 삼백육십 일 이동평균과 이백 달러 저항선 사이에서 타이트하게 거래가 진행 중이다. 나는 곧 이더리움이 이 저항 레벨을 뚫고 상승하리라 생각하고 이 저항 레벨을 뚫을 때 나는 롱 포지션을 잡을 것이다. 자, 최근 가격 움직임 보면은 비트코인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이 제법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과연 이더리움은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거래소 크립토피아에서 해킹당한 삼백팔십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에 최근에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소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거래소로 흘러들어가지는 않았다라고 하는데요. 나중에 혹시라도 이더리움이 정말 높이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면은 그때쯤 해가지고 던지려고 채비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놈들 전부 다 싹 잡아가지고 영광굴비 옆에 딱 매달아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해커를 잡을 수 있는 기술이 하루빨리 개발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종종 이 사 차 산업에 관련된 영상들이 올라오면은 짧게 여러분들께 공유하곤 하는데요. 다음 영상은 중국 식당에 있는 로봇, 서빙 로봇 영상입니다. 잠깐 보도록 하시죠.
자, 이런 식으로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말도 할 거예요. 테이블 옆에 가가지고 야, 뭐 시켰냐? 이 짜장면이 네 음식이냐? 짬뽕이 네 음식이냐? 아무것도 안 시켰는데요. 아, 정직한 손님이구나. 짬뽕하고 짜장 둘 다 먹어라. 이런 식으로 주게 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관련된 소식도 봐야 되겠죠. 전 세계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 숫자가 육천 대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유월 달까지만 해도 오천 대밖에 안 됐었는데요. 불과 오 개월 사이에 천 대가 새롭게 설치가 된 것입니다. 나라별로 보면은 미국이 사천백이십오 대로 일 위, 그 다음에 캐나다, 영국, 오스트리아, 스페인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 설치에 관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소리겠죠. 한편 미국 같은 경우는 마이애미 국제공항에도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가 설치가 되었는데요. 그 에이티엠 기기의 공동 씨이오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많은 여행객들이 현금보다 비트코인을 선호하고 있다. 비트코인은 더욱더 편안하고 보안이 잘 돼 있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언젠가 대한민국 인천공항에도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 설치될 수 있는 그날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후보 중에 한 명이죠. 앤드류 양. 앤드류 양은 최근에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은 암호화폐에 관련된 규제를 어떤 식으로 정립할 것인지 아웃라인을 공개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 사람의 대선 공약 들어보시면은 모든 미국 국민들에게 그때 얼마였죠? 삼십만 원, 삼백만 원씩 매달 지급하겠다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뭐 현실적으로 가능한 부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민주당에서는 앤드류 양보다 더욱더 쟁쟁한 그런 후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양 선생은 아무래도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간단하게 비트코인 롱 포지션, 숏 포지션 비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비트코인에 관련된 sentiment는 부정적, 아직까지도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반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제에 비해서 롱 포지션이 좀 더 올라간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제 오 대 오였다면 이제 육 대 사 정도로 롱에 베팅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비트파이넥스와 비트맥스는 이 롱 쪽에서 많이 걸고 있고 바이낸스는 아직까지 숏 쪽에 많이 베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최근에 여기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 팔천육백 불대에 있는 저항선, 이 채널 윗선에 맞고 다시 떨어지고 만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거를 뚫고 올라가야 비트코인의 상승을 좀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좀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송곳 같은 걸로 이렇게 찔러가지고 이렇게 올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암호화폐 분석가 네코지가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이 팔천육백에서 팔천칠백 정도, 이 정도를 뚫고 안착할 때까지 나는 비트코인 하락을 보겠다. 이 최악의 경우 칠천오백 불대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어떻게 될지 관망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 분석을 보시면은 비트코인을 이제 구름대를 기준으로 놓고 분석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름대를 벗어나서 상승하기 시작할 때는 백 퍼센트 비트코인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정말 그런 것 같죠? 이 의문대를 벗어나고 나면은 무조건 상승하는 비트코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 다시 한번 벗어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비트코인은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 꽤 그럴듯한 분석이죠. 부디 비트코인의 상승을 바라보면서 이 다음 차트 분석 보도록 하겠는데요. 다음은 언제나 조용해질만 하면 한 번씩 나오는 반감기에 관련된 비트코인 분석입니다. 비트코인이 첫 번째 반감기를 맞이하고 난 후에 비트코인은 삼천사백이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두 번째 반감기 후에는 사천팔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세 번째 반감기, 과연 비트코인은 이번에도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세 번째 반감기 후에는 어느 정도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 오천 퍼센트? 욕심 같아서는 오만 퍼센트. 그래? 그러면 오만 받고 오십만 퍼센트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지금 전 세계 여러 곳곳에서 시한폭탄들이 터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만 딱 터져라 그러면 연쇄로 막 터져가지고 비트코인을 더욱더 높이 올려줄 수가 있겠죠. 근데 이런 거 바라면 안 되는데 말이죠. 전 세계 경기가 혼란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 쪽을 바라야 될지 모르는 아리까리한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과연 이 인류의 역사는 비트코인에게 미소를 지어줄 것인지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정말 여러 가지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자, 일단 한 주의 시작을 약간의 반등과 함께 시작해서 다행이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기운차게 행복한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언제나 그렇듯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오늘도 자료 정리하느라 수고했다라는 의미에서 광고 시청, 처음부터 광고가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재생, 재색이 아니고 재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좋은 정보들, 도움될 만한 정보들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